전체적으로는 인간으로 들어오는 어떤 구설, 인간 관계, 그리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상사하고 관계, 어깨에 뽕이 들어가는 성향들이 있어요.
음, 네, 네. 아,
약간 네네, 자만이라는 게 끼이게 되죠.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네.
그럴 때 조심을 해라는 거죠. 그럴 때 딱 용코에 걸리는 수전이 들어오거든요. 안녕하세요. 심휴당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제 범띠분들의 또 갑진년 새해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건데요.
네.
이 범띠분들 이제 갑진년을 맞이하면은 운세에 어떤 변화들이 쭉 생길까요?
네. 범띠는 내년에 이제 갑진년에 들어서서 어떤 뭔가가 성과는 보이는 듯 하지만 내 손에 딱 쥐어지는 성과는 없어요.
음,
뭔가 풀리는 것 같은데 뒤로 돌아서서 계산을 해보면 남아있는 게 없어.
어,
겉으로는 이제 빛 좋은 개살구가 될 수도 있죠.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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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이게 범띠라고 다 그런 게 아니라 겨울생들은 조금 조심해서 가야 되고, 여름생들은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이제 상반기, 하반기로 이제 나눴을 때, 자세하게 뭐 몇 월 달 뭐 그런 거는 자세하게 알아봐야 되겠지만, 이제 범띠는 좀, 범띠생들은 또 반으로 딱 나뉜다고 보시면 돼요.
어, 네네네네. 그쵸, 그쵸. 네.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 이제 뭐 다 일일이 디테일하게 파고 들어가면 차이점이 있겠지만은 전반적인 운이 그렇다.
네. 그렇죠. 네, 전반적으로 이제 상반기에 태어나신 분들, 이제 하반기에 태어나신 분들이 그게 좀 극명하게 달라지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겨울생들은 뭔가 앞으로는 성과가 분명히 남는 것 같아.
네네.
뭔가 내 생각대로 이루어지는 것 같아.
네.
근데 뒤로 계산해 봤을 때는 크게 나한테 남는 게 없어.
이득이 없었다.
예. 근데 또 이렇게 상반기에 태어나신 분들은 뭔가 시끄러워, 복잡해.
네.
뭔가 주변 정리도 안 되는 것 같고 자꾸 일만 터지는 것 같아.
네네.
근데 결론적으로 뒤에 가서는 뭔가 나한테 단 1,000원이라도 남아있어.
음,
그렇게 약간 좀 극명하게 달라지는 기 때문에 다른 띠별하고 조금 구분되는 게 있어요.
네. 음, 네네.
내년 운세에서. 그래서 무조건 범띠라고 다 그렇다기보다는 내가 상반기에 태어났냐 하반기에 태어났냐 이 기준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 좋습니다. 이 범띠분들 그러면은 이 갑진년 맞이했을 때 요거는 조금 선생님 봤을 때 전체적으로 다들 좀 주의를 했으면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
네네. 전체적으로는 인간으로 들어오는 어떤 구설, 인간 관계, 그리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상사하고 관계, 직장인들 주변의 관계, 예.
음, 네. 네. 아, 네.
그리고 사업하시는 영업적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영업 이제 직을 하시다 보면 거래처나 이런 분들을 많이 만나시잖아요.
네. 그쵸, 그쵸. 네네네.
그럴 때 조금 말조심.
이런 것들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이렇게 뭔가 일이 풀려가면 약간 어깨에 뽕이 들어가는 성향들이 있어요.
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약간 네네, 자만이라는 게 끼이게 되죠.
네.
그럴 때 조심을 해라는 거죠. 그럴 때 딱 용코에 걸리는 수전이 들어오거든요.
네.
그러니까 조금 전체적으로 내년에 들어서는 조금 겸손하게 행동하시는 게 본인들한테는 분명히 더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좋습니다.
네.
선생님, 이제 범띠분들 또 이제 전체적인 운이 어떻게 바뀔 것인지와 그리고 또 범띠분들 갑진년에 전체적으로 좀 주의해야 될 점을 말씀해 주셨는데, 이건 어떻게 보면 심휴당 선생님만의 또 개인적인 견해인 거잖아요.
네네. 어떤 제, 그렇죠. 제 견해죠.
이 시청하시는 분들이 조금 오해가 없이 편하게 시청을 해주실 수 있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제가 보는 전체적인 거는 그냥 보편화된 저의 기준이고, 또 제가 그동안 손님들을 봐오면서 저의 데이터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 무조건 100% 맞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단지 저희 데이터상 이러이러한 부분들이 있더라. 그러니 거기에 대해서 제가 제 견해를 말씀드린 거니까, 어쨌든 삶이라는 거는 분명히 열심히 사는 거는 분명히 거기에 대한 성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죄를 지으면 거기에 대한 또 대가를 치러야 되는 게 삶인 거고, 그게 세상의 이치고 또 우리 신들의 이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열심히 분명히 살아가면 그게 그 성과가 빠르게 오냐 늦게 오냐 그 차이점이지, 분명히 거기에 대한 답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니까 오늘도 열심히, 그리고 남은 계묘년도 열심히, 그리고 내년에 내 운이 어떻게 돌아가든 내가 또 바르고 열심히 산다면 분명히 그게 대한 성과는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심휴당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면서, 범띠분들 조금 내년 수전에 변동이 많더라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잘 이겨나가기를 또 심휴당이 함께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